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히트2 시작할 때 알아두면 좋은 꿀팁 1탄입니다. 플레이 시 필요한 정보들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히트2는 과연 부캐작이 가능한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만 얘기하자면은 부캐작 안 됩니다. 좋다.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업적에 보시면은 30레벨. 아, 지금 제가 달성을 해버렸는데 3 0레벨 되면은 여기 희귀 클래스를 받을 수 있죠. 휴게 클래스 3 0렙 찍으면 바를 수 있습니다. 어, 그거를, 부캐를 여러 개 만들어서, 또3 0렙 찍고, 합성해서, 뭐, 연구 뽑는 거, 오딘에서 많이 했죠. 어, 그래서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네. 히트2는, 인벤토리에 있는 아이템들, 그 중에서 캐릭터 기속은 공유 안되고요그 다음에 재료들 공유 가능하고, 다이아 공유 가능합니다. 문제가, 클래스. 여기 본캐 뽑은 클래스, 공유가 안되고요 그 다음에, 컬렉션. 제가 완성한 컬렉션 공유가 안 됩니다. 네, 정말 의미가 없죠. 부캐 만드는 것 자체가. 말 그대로 다이아와 아까 말씀드린 아이템들, 그거 외에는 공유가 하나도 되지 않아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용으로 부캐릭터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 다음, 부캐릭터 만들게 되면은 9레벨, 9레벨을 찍으셔야지 이 카릭스 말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확인을 가능한 게 창고죠. 창고는 제가 넣어놨던 이 재료템들이랑 기속 장비까지만 공유가 가능하고요. 지금 다이아 공유돼 있죠. 하지만 골드는 공유가 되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클래스 네 하나도 뽑기가 안돼 있고요. 네 일반 하나도 없죠. 그다음에 컬렉션 네 완성된 거 공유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무소가금을 <laughs> 위한다고 했는데 가장 기본적인 요런 부캐작 충분히 게임을 오래해서 노력만 하면 얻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네. 왜 없앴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처음부터 계획이 안된 건지 전작인 V4에서조차 이 부캐작을 할수 있는데 어왜 히트2에서 안 되는지 정말 의문입니다. 네. 당연히 팻도 공유 안돼 있고요. 그래서 결론은 부캐작 의미가 없다. 부캐 새로 만들어서 키울 바에는 네. 본캐 계속 키우시고요. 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부계정을 만들어서 캐릭터 두 개로 가지고 노시길 바랍니다. 월드보스는 오후 8시에 등장하며 최소 5분 전에 이렇게 마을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각 마을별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월드맵, 아니죠, 미니맵이죠. 이 미니맵 오른쪽에 이 용표시가 있습니다. 시면의 포식장. 이걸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입장 가능 시간 여기 적혀있죠. 아, 보니까 오전 시간도 있는 것 같네요. 이거 패스하고. 자, 들어가겠습니다. 아마 채널 상관없이 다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방향이 어디로 나오지 네 전부 다 여기를 보는 거 보니까 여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8시 되면은 컷신이 등장하고요 어 화면 고정인가 아, 화면 고정이네요? 나내 캐릭터 어디 뛰는지 어떻게 알아? 자, 루틴 준비. 앞으로 가야겠다. 자, 이렇게 뭐, 광클에서도 뭐가 된다고 하는데. 끝났나? 아까 오른쪽에 템 들어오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줍기로는뭐 따로 먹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템이, 아, 빨간 점으로 표시가 안돼 있어가지고, 뭐가 들어온 건지 나중에 편집할 때 봐야겠네요. 자, 업적에 있는 이 조율자의 재단 투표하기. 요걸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조율자의 재단에 투표를 하셔야 됩니다. 자, 투표를 하기 위해서는 NPC 찾기 메뉴에 있죠? 조율자의 재단으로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투표할 수 있는 곳으로 오게 되고요. 투표에 필요한 아이템은 여기 조율자의 성물이 필요합니다. 이 조율자의 성물은 바로 1일 의뢰 퀘스트 루치오 상단의 의뢰 여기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기본 보상으로 주는 여기 리스트 있죠? 여기에 적혀 있는 조율자의 성물, 여기는 거래 가능입니다. 자, 그리고 투표를 하려면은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투표기 하 버튼 한번 누르시면은 여기 투표 개수 차감됐고요. 그리고, 나무 투표 보상 해가지고, 이렇게 10개까지 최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그 투표 보상 상자를 까보도록 할게요. 자, 포션만 나왔네요. 추가로 또 뭐가 나올지는, 네, 있네요. 자, 주문서도 나오고, 자, 등급 제일 좋은 거는 축복받은 주문서들. 그 외에 뭐 이렇게 있고, 요리도 있고, 어, 마력속도 획득할 수 있네요. 뭐야, 나 아까 포션만 나왔으니까, 네, 거의 뭐, 꽝을 걸렸다고 생각하면 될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게 남은 투표 보상이, 자, 하루에 10번인지, 한번 투표할 때마다 10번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10번 다 써볼게요. 자, 보상 다썼고요제 생각에는 31일 오전 8시까지라고 투표 기간이 있으니까, 어, 내일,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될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다섯 개 상자는 오, 축복받은 무기 강화석을 떴습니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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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떴는데 무기가 떴네. 완전 개이득 상황이고요. 또는 지금 쓸일 없으니까 이건 참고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NPC 중에서 여기 장비 상인이 있는데, 장비 상인이 네, 여러 가지 여기 장비 아이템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일반 소집 하시려고 구매를 하려고 생각하신다면은 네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아이템 정보로 보시면은 여기 장비 상인한테서 구매된 장비들은 컬렉션과 분해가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컬렉션도 불가능하고요, 그냥 장비 분해도 불가능합니다. 한마디로 구매를 하게 되면은 그냥 아이템 칸한 칸을 버리게 되는 거죠. 뭐 그냥 아이템 버리기를 통해서 아마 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내 골드를 써가면서 쓸데없이 구매할 필요는 없겠죠? 자, 그리고 유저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스킬 강화. 스킬 강화에 들어가는 재료입니다. 어, 스킬 강화에 들어가는 재료는 바로 흐릿한 장인의 혼과 신비로운 양피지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는데요. 자, 이 중에서 흐릿한 장인의 혼. 요거는, 자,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장비 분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비 분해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인벤토리 칸 켜신 다음에 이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이 아이콘 아이템 분해라고 적혀 있죠 이게 모바일로 보시면은 아이콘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 자, 가방 정렬 버튼과 아이템 분해 버튼을 좀잘안볼 수가 있어요 저도 이거 처음에 무슨 버튼인지 몰랐는데 여기 갖다 대보니까 아이템 분해라고 나와 있네요 이 아이템 분해를 클릭 후에 그러면 새로운 창이 뜨는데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분해를 하시면 됩니다 뭐 자동 설정을 통해서 어디 등급까지 없을 건지 설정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거래 가능 표시와 기속 표시가 따로 있으니까 잘 보시고 갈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분해를 하면 이렇게 흐릿한 장인의 혼을 얻게 되고요 자그 다음 중요한 게 바로 이거 신비로운 양피지죠 자 신비로운 양피지 아이템 정보에는 스킬북을 분해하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초반에는 이스킬북을 얻기가 어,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상점 들어가셔가지고 교환소 모음의 표식 모음의 표식에서 주관한정 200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번 구매할 때마다 모음의 표식 200개가 들어가고요 한 번당 10개씩 총 20번 구매해서 총 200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음의 표식을 또 어디서 얻냐 궁금하실 텐데 자이 모험의 표식은 업적 업적에서도 얻을 수 있고요 여기 있죠 그 다음에 퀘스트에 루치오 상단의 의뢰 퀘스트 여기서도 모험의 표식 얻을 수 있고 그다음에 영주의 지령 여기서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영주의 지령은 필드 사냥하다 보면은 자 저도 지금 한계가 있을텐데 아 여기 맞네요 이런 식으로 테라가드 영주의 지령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방치무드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상자 깔 때마다 몇몇 개씩 나오거든요? 한번 까볼게요, 한 개. 어, 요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냥 일반 일일 의뢰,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50마리씩 뭐 이렇게 잡아야 되네요. 그 외에도 맵에 펼쳐져 있는 보물상자들, 보물상자들 거기 안에서도 보상으로 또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